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박스 텐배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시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증시가 일단 한번 꺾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는 한번 조심해야겠고, 금과 은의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달러 강세로 현재 시장이 불확실성이 반영되었다. 이렇게 뉴스가 하나 보도되었는데요. 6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이후 통화긴축 불확실성은 점차 커지는 가운데 토마스 바킨 리치몬드 연은 총재가 인플레이션이 개선되지 않으면 더 많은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며 매파적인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주식시장은 지난 부채한도 증액과 미국의 비농업 고용의 호조로 주가가 상승 모멘텀이 형성되었지만 지난 FOMC 회의에서 두 차례의 금리 인상을 암시하였고 주가 상승으로 선 반영이 끝났다라고도 판단되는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심해야겠죠. 또한 올해 초 발생되었던 실리콘밸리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비롯한 4개 은행이 JP모건 체이스를 비롯하여 다른 은행들에게 인수합병되었고, 추가적으로 중소은행들에게서는 대출을 받아 일시적으로 위기를 면한 모습인데요. 자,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한번 주가 반등장이 연출되었다라고도 판단할 수 있겠고, 현재 5.25%포인트의 치명적인 금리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을 확실하게 잡기 위해 연준은 매파적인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CPI 소비자 물가지수의 증감률은 낮아졌지만 이미 상승한 물가가 잡혀버린 것이 아니며 물가지수 상승은 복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전히 높은 수치를 기록 중이다라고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달러 환율 차트 먼저 체크해봐야겠죠. 한미 금리차가 현재 1.75%포인트나 벌어진 상황에서 미국 연준이 두 차례나 더 25bp 인상을 단행하겠다는 말에 한은의 고민이 깊어졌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 한미 금리차는 2.25%포인트를 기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는 즉 원달러 환율의 상승과도 직결되는 문제인데요. 한은에서 외환 방어에 나서고 있지만 장기화가 될 경우에 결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 우리나라에서도 미국 따라 금리 인상을 단행한다면 지금의 가계부채 문제와 부동산 전세 문제들이 더욱 커질 것이고, 작년에 발생된 레고랜드와 같은 금리 인상과 디레버리징에 따른 부작용들이 추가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결국 원달러 환율은 일시적인 방어에 나서는 모습이지만 결국 문제들이 터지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환율이 오르게 되면 국내 수입 물가의 상승이 발생되고 기업들의 외화 부채가 증가하며 해외 투자자들의 자금 이탈로 자본 유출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나라는 과거 IMF와 달리 경제 펀더가 기본적으로 있고 외화 보유액도 넉넉하게 쌓아놨기 때문에 국가가 채무불이행에 빠지거나 그러는 상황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증시는 또 한 번 하방으로 출렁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 차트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장기 선상 트렌드를 그었을 때 지금은 상방 돌파해준 흐름, 그리고 장기 가격 이런 방향에서 한번 상방으로 돌파한 이후에 다시 이 눌린 구간이 지지로 작용했다 라고 판단되는 구간이고요. 그래서 이번 상승이 시작됐던 상승 추세의 선에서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은 다시 한번 지지 구간 부분까지 다 왔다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 수렴 구간으로 원달러 환율이 가격 변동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조금 더 쌓고 한번 반등으로 상승할 경우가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피보나치 spiral로 활용해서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자, 현재 원달러 환율은 이렇게 한은의 외환 방어로 인해서 조정 흐름이 발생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제 지지 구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고, 이렇게 피보나치 spiral로 살펴봤을 때 이번 상승 지지에는 만약에 국내 경제가 최악의 경우로 치닫는다면 2,500원까지도 이 지표상에서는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거는 한 가지의 경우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간다라는 건 아니고요. 자, 기본적으로 그래도 지금보다는 이 구간이나 이 구간까지는 한 번 더 원달러 환율이 오를 수 있다고 봅니다. 2,500원은 최대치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 가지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은차트인데, 은차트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작년 8월부터 계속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 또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이 나왔고, 현재 이 조정 파동 레벨에서 단기적으로 역헤드 숄더 패턴이 나오면서 강세로 전환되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는 과정 속에서 지금 상승 채널 하방 소폭 이탈했다가 다시 말아올리면서 이런 흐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다, 변곡점이다 라고도 보여지는 위치인데요. 만약에 은 차트에서 지금 증시와 함께 조정을 받는다면 추가적인 조정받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이렇게 상승으로 반전할 수 있는 자리라고 충분히 봅니다. 자, 이렇게 갈 경우와 바로 즉시 상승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가더라도 일단은 원달러도 한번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실물 투자자가 가장 유리하겠죠. 이런 시기에서 버틸 수가 있다고 보고, 자, 금 차트인데 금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왔어요. 상승세 나왔고 지금은 소폭의 되돌림 조정 구간이다. 별로 빠진 것도 없어요. 빠진 거 없고 계속 오르기만 했죠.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 나오더라도 일목구름대 기준선과 전환선이 닿는 이 구간 1850포인트까지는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이 구간까지 빠지는 거고 즉시 상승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상승 채널의 하단부에 마찬가지로 걸려있기 때문에 즉시 상승과 소폭 조정 후의 상승이 지금 크로스 체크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나스닥 차트인데 마찬가지로 조금 overshooting 있어요. 자, 미국 나스닥 차트 이 구간까지는 상승을 제가 받고 13,500불까지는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겠다라고 봤는데 조금 더 overshooting해서 13,689포인트 현재 기록하고 있고 이렇게 채널을 그었을 때 채널 소폭 돌파 이후에 가격이 눌린 모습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고점 나왔어요. 고점이다. 그리고 RSI가 지금 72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건 위험하다라고 보여지고 결국에 나스닥 한번 내려갑니다. 조금 더 눌렸다가 상승하고 그 다음에 내려갈지 아니면 즉시 내려갈지 이 경우가 갈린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나스닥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조심하자. 왜냐하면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공포 탐욕지수가 극단적인 탐욕 구간에 82 지점에 있습니다. 100 구간에서 82 지점의 구간에 있기 때문에 나스닥은 조심하면 되겠고요. 최근에 테슬라가 이렇게 강세를 보고 있는데 테슬라도 이제 상승 거의 끝물에 왔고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다 소폭 조정 흐름 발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찰스 다우의 다우 이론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지금은 공포 국면에서 침체 국면으로 가는 한번 반등장이다. 반등 이후에 다시 침체 국면에서 초보자가 이탈될 때 그때가 바닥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이고 이렇게 침체 국면에서는 금과 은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금과 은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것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우라가미 구니오의 주식시장 사계절 이론도 지금 현재 이렇게 가을 역금융장세죠. 역금융장세에서 이제 겨울로 가는 단계에서의 한번 주가 반등장이다 라고 파악하시면 되겠으며, 그래서 현재 고금리에서 기업의 이익이 감소하고 주가 하락으로 조금 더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매수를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돌아오면서 봄부터 매수하면 되는데, 자, 이게 조금 긴 사이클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한 2년 정도는 조금 더 봐야 된다. 그 다음에 금리가 조금 내려가고 그 다음부터 봐도 늦지 않는다고 봅니다. 자, 그 전까지는 금과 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 살펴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